앞으로 세 자녀 이상을 둔 한부모 가족도 아파트 다자녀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이란 민법상 미성년자인 세 명 이상의 자녀로 둔 무주택 세대주에게 주택의 일정 물량을 별도 배정하여 공급하는 제도로 국토해양부는 그동안 운영 과정에서 제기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자녀가구 특별공급 운용지침 개정안을 마련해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다자녀가구 주택특별공급은 자녀수와 세대 구성, 무주택기간, 당해 시도 거주기간 등의 네 개 항목의 점수가 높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해 왔는데요. 개정된 시행안에 따르면 우선 배점 항목 중 세 자녀와 이 세대를 삭제해 운영상의 혼란을 방지하고 세 자녀 이상의 육아와 교육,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한부모가족 무주택 세대주의 주택 마련을 보다 용이하게 하기 위해 여성가족부의 한부모가족지원법에 따라 한부모 가족으로 지정된 지 오 년이 경과된 자에 대하여 배점 오 점을 부여했습니다. 또한 배점 항목에 세 자녀 이상을 둔 무주택 십 년 이상 입주자 저축 가입자를 추가했는데요. 이번에 개정 시행된 다자녀가구 특별공급 운용 지침은 관련 기관에 통보하고 국토해양부 홈페이지에 게재됩니다.